네, 자, 오늘은 우리가 드디어 턱시도, 완성된 턱시도를 입으러 왔는데요. 그래서 뭐 크루즈 주제하고 좀 다를 수 있지만 요 앞전에 저희가 이제 그 에디테일러 맞춤 정장을 하면 턱시도를 정말 소정의 비용으로 제작을 해준다고 해서, 그리고 저희도 필요하다고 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일단 제가 먼저 좀 얘기를 하면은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기대가 되고, 이게 왜냐면 우리가 대여복도 예전에 한번 입어봤지만 진짜 그 우리 고등학교 때 교복 수준의 저기고, 뭐 어쨌든 이제 기성복처럼 사이즈를 해놓은 거니까 조금 어색했는데 일단은 이제 내 몸에 맞춘 그런 또 옷이 완성되었다고 하고, 그리고 중간에 가봉도 한번 봤었는데 중간에 한 번 더 잡아주는 그건 따로 뭐 촬영을 그때 하진 않았지만 오늘 완성복을 한번 입고 그런 디테일도 한번 살펴보고, 그 다음에 이게 뭐 이제 조금 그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저렴한 그게 아니라 원단도 저희가 그죠?
예, 예. 음, 네.
select을 다 했었고, 그리고 디자인도 다 select을 하고, 그런 디테일 정도, 디테일도 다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제 주문 제작을 했는데요. 아주 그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들인데, 미스터 채 오늘 좀 어때요?
아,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죠. 이게 사실 뭐 턱시도라는 게 우리가 흔하게 자주 입는 옷은 아니고.
네네. 고민 많이 했죠, 우리도.
그죠?
그죠?
예, 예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 한국 정서에는 입을 일이 잘 없는 이게 특별한 날 특별하게 입는 옷인데 저희가 어쨌든 간에 이제 출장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손님들 모시고 갔을 때 뭐 이렇게 입으면은, 그리고 옛날에 좀 대여나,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뭐 대여나 이제 기성복 입다가 이제 이렇게 맞춤으로 하니까, 그러니까 사실 제가 좀 팔도 좀 짝짝이고 <laughs> 다리도 지금 좀 오버가 심해가지고, 예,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이게 딱 맞춰서 입어보니까, 예, 좀 많이 다르긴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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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네네네.
그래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그죠. 네네. 그래서 뭐, 그리고 안 그래도 이번에 출장 갔을 때도 우리 사모님께서 좀 이렇게 뭐 턱시도도 턱시도지만, 이렇게 맞춤 정장, 이제 퀄리티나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, <clears throat> 그때 또 미스터 채가 또 입은 모습도 또 보시고 좋은 평가도 해주셨는데, 자, 어쨌든, 예, 오늘은 또 뭐 크루즈하고 연관된 주제라면 주제일 수도 있고 그런데, 어쨌든 제가 이렇게 제작한 것 한번 입어보고, 또 컨텐츠화 해보고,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이렇게 또 저기를 하면 되니까요.
아, 그죠.
일단은 우리 영상 디테일, 의류, 턱시도 디테일하고 갈아입은 모습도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
네.
자, 그래서 이제 제 옷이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셔츠는 턱시도용으로 했는데 디스플레이 한번 해둔다고 일반 셔츠로 했고요. 그래서 이제 가장 포인트는 이 숄 카라라고 하죠. 그래서 peaked라고 해서 원래 이렇게 좀 화려한 그런 걸 하려다가 영어로 곡선으로 좀 우아하게 좀 하려고 <laughs> 그렇게 좀 부탁을 드렸고, 예, 요런 부분에 이런 이제 반짝이는 요런 것들은 원래는 좀 안 하려고 했는데 요게 이제 턱시도의 또 기본이라고 해서 그대로 제가 이렇게 넣었고, 특히 요런 단추는 저는 싸게 단추라고 해서 이렇게 좀 저렴해 보일까 걱정을 해서 우리 미스터 채는 이걸로 하지 않았는데 저는 좀 FM대로 그렇게 신청을 해서 이렇게 싸게 단추 이런 식으로 하고요. 숄카라로 해서 좀 우아하게 이렇게, 그리고 원단도 굉장히 약간 광택감도 있으면서 아무래도 좀 화려한 이브닝에 저녁에 입을 그런 부분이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바지는 기본적인 스타일로 해서 원래 옆에 라인을 좀 잡는데 그거까지는 좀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저기 있고, 우리 협찬해 주신 우리 <laughs> 대표님 <laughs> 신경 많이 쓰시는 거 맞죠?
아, 네. 많이 써드렸습니다. 예.
<laughs> 네.
숄카라 보시면, 예, 이게 보시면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밑으로 가면서 점점 넓어졌다가 이렇게 라운드 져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그래서 좀 웅장하면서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.
네네. 네. 아, 네네네. 안 그래도 뭐, 소정의 비용으로 진상 고객이라고 욕을 많이 하셨는데. <laughs>
예, 뭐 변함없죠. 예. <laughs>
알겠습니다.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.
네, 자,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입어봤는데요. 아, 이게 좀 어떤 것 같아요?
이게 되게 좋아요. 되게 좋고 이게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되죠?
<laughs> 네네. 네.
좀 마음가짐도 그렇고, 아, 이게 이제 다른 또 부속 뭐라고 해야 되죠?
예.
다른 액세서리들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은, 구두도 하나 해야 될 것 같고, 와, 약간 좀 기분이 좀 예, 그렇습니다.
아. <laughs> 네. <laughs> 네네. 그죠. 왜 유니폼과 제복을 입는 이유를, 그죠? 우리 왜 군대에서도, 그죠?
네.
딱 정복 입었을 때 마음가짐과 그 예비군들의 어떤 <laughs> 왜 예비군 가면 뭐 모자를 이렇게 쓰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어쨌든 이제 손님을 모시는 자리에 이런 마음가짐을 이렇게 내가 그 어떤 그 영상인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봤는데 이제 옷이나 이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.
<laughs> 아, 그죠. 예, 예.
그래서 이제 그 자리를 우리가 책임지는 자리에서 우리의 어떤 마음가짐 뭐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어쨌든 간에 야, 지난번에 한번 대여해서 입었을 때하고 퀄리티도 완전 다르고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<laughs> 좋은 가격에 이렇게 또 협찬까지는 아니고 <laughs> 협찬 어쨌든 도움 주신 우리 에디테일러의 김부성 대표님에게도 또 감사드리도록 하고, 그래서 뭐 이게 뭐 홍보적인 목적도 뭐 다분히 있을 수도 있고요.
아, 예. 네네. <laughs>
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프로모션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기회가 되면 뭐 한번 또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, 또 이 영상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우리가 또 출장 일속 나가면 또 입을 거니까 <laughs> 한번 보시고 뭐 그런 것도 한번 고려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끝으로 우리 미스터 최가 오늘 한마디 하고 마무리할게요.
이렇게 지금 영상으로 남겼기 때문에 이제 안 입을 수도 없어요.
네네. <laughs> 그죠?
<laughs> 네, 항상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, 아, 짐이 하나 늘었습니다.
<laughs> 네네. <laughs> 그러게.
<laughs>
아, 이게 여담이지만 우리가 그때 턱시도를 한번 빌려갔다가 이제 아시아 사람이고 이제 턱시도도 그냥 너무 포멀한 검은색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<laughs> 크루 승무원인 줄 알고 <laughs> 이렇게 부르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아니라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, 그래서 아, 좀 그런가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뭐 개인적으로도 나 자신의 어떤 마음가짐도 그렇고 또 고객을 모시는 입장, 그리고 인솔자는 항상 고객의 얼굴이고 또 고객은 또 인솔자의 얼굴이고, 제가 늘 이제 출장 가면 하는 얘기니까요, 그죠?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오늘 또 기분 한번 내봤습니다.
야, 또 그거 갑자기 생각났어요.
<laughs> 네네.
그 옛날 대여에서 한번 입으셨잖아요.
네네.
이제 그때 이제 보고, 야, 왜 너네는 안 입냐 이래서 다른 인솔자들이 다 턱시도를 맞췄었는데, <laughs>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안 입으셨잖아요.
<laughs> <laughs> 맞아.
<laughs> 예, 이제 다시 또 입으실. 아, 예, 예.
네네, 맞아요. 그래도 뭐, 좀 한번 이렇게 입고 준비하는 것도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